어?
또, 또 눈 감고 계시나?
맞네.
아, 속세에 너무 어지러운 곳들이 많아서 눈을 감아야 되는 거야, 그냥.
아, 그런가?
눈을 감아야 되는 거야.
그 생각은 안 해봤는데.
그래. 보살들은 다 눈을 감고 있어.
맞네. 다 눈 감고 계시네.
응. 보고 싶지 않은 게 많거든.
진짜?
보니까 색깔이 그러니까 까만색이잖아. 왜 까만색일까 했는데 철 안료로 해가지고 그려서 이런 거네.
내 이게 뭔가 싶었지만 이게 임금이 용변을 요광이라는 말.
어.
아, 이게?
깨우침을 허공에 올리다 바람을 담아 맑은 소리로. 이런 말 너무 좋다.
이게 그거지. 백색소. <laughs> 오늘날의 에이에스엠알.
어, 맞아.
원근감을 뺀 스타일이네, 이거. 이제 저 멀리서까지 이렇게 다 상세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빗자루 원래 작게 그려야 되는 거의 똑같은 비율로 이렇게 그렸잖아. 그래서 원근감을 다 빼고 입체감만 살렸네.
어,
조선시대 대표적인 백자 항아리.
너무 예쁘지 않아? 예나 지금이나 똑같냐?
왜? 서울은 돈으로 생업을 삼고 팔도는 곡식. <laughs> 바뀐 게 없네.
밥처럼 생겼다.
아, 그렇네. 아, 이렇게 먹다가 대접하기 전에는 이렇게 해가지고.